머리 잘랐어요.
아, 맞다. 머리 보여줘. 어때요? 되게 시골에서 <laughs> 말 안 들어서.
시골에서 엄마 아빠 말 안 듣고 강제로 머리 잘린 애 같지 않아요?
오늘 되게 하양하양하네.
이거 위에 거, 털은 찍지 말아주세요.
아, 내 털 찍을게. 난 털이 없어.
넌 없잖아.
맞아.
아, 진짜. 야, 이 없는 여자야.
오늘 내 생일인데 기분 어때? <laughs> 왜 묻는?
나 정신 안 치고 오늘 오픈 청소하면서 민주 생일날 어떻게 축하해야 될까 고민했어요. 아, 근데 오늘 하늘 봤어?
어, 되게 예쁘더라.
그니까 너처럼.
아! 가온이를 만났습니다.
승 없다.
동이다! 아, 정신없어.
아, 누가 계속 따라와! 이상한 사람이. 이상한 사람 따라와.
야, 이제 나와. 우리 허락해줄게.
자, 이제 우리 공식적으로 인사하자.
하나, 세상 밖에 나오는 정팔.
하나, 둘, 셋.
아!
<laughs>
띠로리. 시작! 아, 진짜 별로야. 얘들아! 얘들아! 야! 이거 어떻게 살려야 돼? 나 이거 어떻게 편집해야 돼?
더럽다고 생각할 것 같아.
차라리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이렇게. 이렇게.
오! 야, 다시. 자, 진짜를 보고 갈게요. 역시. 다원이는 뭐 없어? 아. <laughs> 아, 그건 좀 괜찮다.
야, 내가 살렸다. 내가 살렸다.
역시.
어머, 애들 옷 오늘 너무 예쁘다. 이게 뭐지?
아, 진짜.
야, 우리 의자.
우리 우장.
<laughs> 아니, 근데 정팔이 벌써 머리 너무 많이 길었어.
그러니까 괜찮아. 나도.
이주영이 누구야? 연예인이야?
그런 사람은 뭐야? 그런 사람이야.
동자야, 진짜 니 닮았다.
어?
승아. 아, 카메라 의식.
지금까지 민주가 했는데?
승아가 왔습니다. 맞아, 내가 했어. 승아야.
Hello. Hi. 오늘의 생일자.
고기.
이렇게 하자 마. 자, 민주 생일 선물 개봉이다.
아, 개빡치게 하지 마.
빅백.
야, 빅뱅. 빅뱅은 죽어도 빅뱅은
B to the R to the back, back. B to the R to the back, back.
방금 좀 노렸지, 재밌으려고.
코딱지만 팔아서 사온
나시고랭.
와, 우와, 나시고랭?
미고랭.
미고랭.
미가 국수라는 뜻이고 고랭이 볶음이라는 뜻이라서 볶음 국수라는 거예요.
오. 야, 인간 같다, 인간.
나시고랭의 나시는 살이라는 뜻이라서
와, 다르구나.
지금 가이드야?
그러니까.
알파 같은 줄 알았어.
검색하고 왔.
하나 더는 드림캐쳐예요.
나 갖고 싶었어.
야, 다원아. 아니? 아니, 근데 작아서 더
와, 이거 진짜 예쁘다.
근데 1번, 2번, 3번, 4번 중에서 하나를 고르세요.
난 3번.
나 4번.
나 노란색.
1번. 잠깐만. 여보세요?
아.
내가 갔다가 카메라 들고 올게.
어?
뭐야?
진짜요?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저 서비스 받았어요. 야, 둘이 약간 연인 느낌 있다.
약간 이쪽이 여자, 이쪽이 남자.
공수까지 정해졌어?
왜냐면은 얘가 너무 폭 안겼어.
아, 왜 저래? 야, 기안 같아, 기안.
나 기안 진짜 싫어해.
아, 나도. 야, 왜 저래? 진짜 싫어.
기안 나오면 TV 돌려.
야, TV 돌려, 빨리.
야, 돌려, 돌려. 야, 딴 사람, 딴 사람.
야, 민주 여기 봐주세요.
아, 예뻐요. 오늘의 생일장.
이게 엉덩이가 안 보이네. 왜 이렇게 찍었어?
우리 의자.
아, 민주 화장실 빠졌나봐. 왜 이렇게 안 와?
야, 우리
똥통에 빠졌나?
우정을 닦자.
아, 그러자.
우리 의자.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민주. 근데 내 밖에 안 찍나? 생일 축하합니다. 아, 지금 나올 뻔. 좋은 건 뺏겨야지.
맞아. 너가 너무 귀여워해서.
야,
그래서 지금 너무 이거 맥주가 약간.
민주
민주야, 소원 빌어.
아, 소원 빌게, 진짜로.
근데 이거 선물 개봉하고 사진 찍는 게 낫잖아.
일단 소원 빌어.
기쁨을 주체 못하는 게.
너 욕심쟁이구나. 생일
생일 축하해, 민주야.
생일 축하해.
태어나.
민주 만주해.
민주만 좋아해. 아, 민주 만주해.
야, 너 진짜 시끄럽구나?
이걸로 유튜브 이름 바꾸자.
어때? 민주 만주해.
<laughs> 표정이.
민주 만주 아해.
그만해.
아님에 죽겠지.
나 민주 울 수도 있을 것 같아.
야, 맞추면 야, 뭔지
야, 그런 기대를 주면 어떡하냐.
우리 뭔지 맞추면 주고 틀리면
먼지 맞추 그래? 먼지 맞추기.
곰곰이 생각하는 민주.
일단 내가 갖고 싶은 거 다른 거 막 나오면 너네 아, 미안해 어떡해.
아, 왜 다음에 참고하면 되지.
가죽 근데 남순이가 사줬어. 슬기야 고마워.
오늘만 날이냐?
아, 알바생 찍어자.
감사합니다.
야, 진심?
구독자 12만.
야, 인사해라.
구라 같은데? 진짜인가?
인사해.
채널에 나온다.
구독해줄래?
구독과 좋아요 해줘.
우리 많이 시끄럽대.
위에 너무 재밌게 노는데.
아, 너 고양이야 뭐.
아, 칭찬인가?
이 표지랑 관련 있어?
아니야.
아니, 전혀 없어. 표지랑 관련 있지.
있네. 야, 이 바보야.
아.
너 엄마 어딨어?
You may say we asked you to speak about women and
자기만의 방.
바주니.
자기만의 방. 버지니아 울프.
딴따라.
책임지다.
따라따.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이거는 그 코팅지랑 케이스.
아, 진짜 눈물.
따라라라. 야, 울 타이밍을 주지 말자.
얼굴 안 나오지만.
야, 눈물 난다. 어떡해.
이거는
나 민주 울 수도 있을 것 같아. 나 민주 울 수도 있을 것 같아.
케이스야.
나는 민주의 눈물을 저 때도 봤는데.
어떡해 민주야. 야 민주 운다. 빨리 사진 찍어.
야, 이거 아가의
눈물. 아가의 눈물.
아니, 아가의 눈물.
아니, 눈물.
아가의 눈물.
정말.
근데 내가
아니 이렇게 울어보면 안 좋은 점이 다음 생일 안 울면 안 된다니까. 내가 다음 생일 안 울면 너 작년보다 별로니? 이렇게 된다고. 칭찬일 수도 있고 나쁘게 들릴 수도 있지만 너네가 사는 생일 선물 중에 진짜 최고.
우리 역시 나쁘게 돈값 한다 얘들아.
근데 이때까지 최고의 선물.
이거 내가 골랐어 처음에. 내가 추천했어.
네가 고른 것 중에 그치 그치. 얘 맨날 이상한 거.
야, 민주가
야, 종류는 내가 골랐다고.
내가 어쨌든 우리 민주 이거 사줄까? 라고 했어.
내가 결제하고 내가 골랐는데.
진짜 고마워. 얘들아.
다들 지금 자기가 한 파트 말하기 타임.
진짜 고마워. 나 진짜.
민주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지금 이거 안 돼?
축하해.
노래방에 왔습니다. 피곤한 동의. 약속할게. 우리 딱 세 곡만 부르고 갈 거예요.
한 곡만 부른다면서요.
한 사람당 한 곡이었어.
나는 매일 학교 가는 버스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 앉아있는 그댈 보곤 해. 하지만 부담스럽게 너무 도도해 보여. 어떤 말도 붙일 자신이 없어.
어차피 지금 나도 남자친구 하나 없는데. 하지만 너는 왜 아무 말도 없을까? 너에게 내가 정말 필요하다는 걸 알아. 나 너무 이상적이야. 네 눈빛만 보고
내게 말 걸어주라.
열알들었어
마찬가지야.
이렇게 즐길 준비 되셨나요?
네!
야, 뭘 즐길 준비야. 그러니까. 발라드 가수 세브란이에요.
후회하나봐 널 기다리나봐 또 나도 몰래 가슴 설레어와 저기 널 닮은 뒷모습에 귀여운 계절 따라 웃다가 가겠지. 차갑기만 한 사랑.
저기요.
네 가슴에 태우며 난 기다리겠지. 어설픈 내 사랑을
나만 쳐다봐.
한 번쯤은 날 뒤돌아보며 아파했다 믿을래. 바보인가봐 한마디 못하는 잘 지내냐는 그 쉬운 인사도 행복한 척한 그저 앞에서는 자꾸만 날 작아지게 만들어 멀어지는 네 모습처럼 언젠가 다른 사람 만나게 되겠지. 널 닮은 미소 짓는
지옥의 표정.
하지만 그 사람은 네가 아니라서 왠지 슬플 것 같아.
아니.
잊을 수 없는 사랑.
감사합니다. 야, 일어나. 신인답게 일어나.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